이번 시간에는 국도와 관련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고속 시외버스가 운행하는 과정에서 국도를 이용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한 국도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 국도에 왜 이런 코멘트를 붙일 수 있을 정도가 됐는지 이번 시간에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고속 시외버스를 이용한다면 고속도로로 운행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고속도로는 규정상 제한속도 때문에 일반적인 국도보다 더 빠른 운행이 가능해 지역과 지역 간을 가장 빠르게 운행할 수 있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국도라면 고속도로가 닿지 않는 지역을 꼭 지나가야 하거나 고속 시외버스의 정식 인가 경로 및 정차 지점들과 대조해 봤을 때 고속도로로 운행하기엔 적당하지 못해 이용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서울 경부 아산 온양 노선에서 아산 서부정류소 경유 차량편은 천안 아산역과 배방정류소까지 경유해야 하다 보니 아산으로 경로가 뻗어있는 삼십이 번 고속도로로 평상시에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운행 경로 중 다수 구간은 고속도로로 운행하기 때문에 다른 도로 운행은 일부에 불과한 수준인데요. 그러나 이번 시간 이야기하고자 할 것은 이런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노선이 아예 국도 경유 비중이 많은 편이고 국도가 없으면 운행을 어떻게 했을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바로 국도 칠 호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국도 칠 호선을 잠시 소개하자면 남한을 기준으로 부산광역시에서부터 강원도 고성군까지 동해안을 따라가는 아주 긴 국도입니다. 중간에 울산, 경주, 포항, 영덕, 울진, 삼척, 동해, 강릉, 양양, 속초 등을 포함해 한 번에 이어주고 고속도로는 주로 육십오 번 고속도로와 병행하고 있습니다. 동해안을 따라가다 보니 해수욕장과 인접한 지점을 여러 통과하기도 하며 남쪽은 큰 도시를 끼고 있기도 해 교통량이 급격히 증가하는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국도 칠 호선이 지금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시외버스 경로, 고속도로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도 칠 호선을 그대로 이용하는 노선들은 여러 개 있지만 한 가지 꼽아보자면 속초나 강릉에서부터 울산까지 운행하는 시외버스 노선이 있는데요. 운행하는 과정에서 육십오 번 고속도로가 있는 지역을 지나가기도 하지만 강원도 구간 일부분을 포함해 경북 다수 구간을 국도 칠 호선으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육십오 번 고속도로가 삼척시에서부터 포항시까지의 구간이 전혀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경북 지역에서 가장 동쪽에 정확하게 남북으로 경로가 뻗어있는 고속도로는 오십오 번 중앙고속도로를 볼 수 있지만 이것은 오히려 내륙을 관통하는 데다 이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운행할 경우 운행거리나 소요시간의 증가는 물론 일부 차량편은 최적의 경로를 통한 동해 경유 운행도 어려워집니다. 고속도로를 통해 최대한 빠르게 운행하면서 승객 수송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 버스가 오히려 운행 과정에서 고속도로 노선이 없어 긴 시간 동안 국도 운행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해당 노선 이외에도 강릉시외 동해 마산 시외버스 노선도 사정은 다르지 않은데 동해안에 위치하지 않은 곳으로 가는 노선인데도 불구하고 국도 칠 호선을 통해 운행하는 게 오히려 적정 경로입니다. 그러다 보니 총 다섯 시간 이십 분이라는 꽤 긴 시간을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국도 칠 호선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는 있지만 국도 운행 비율이 만만치 않아 오히려 역효과가 발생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국도 칠 호선이 법적으로 정규 고속도로보다 제한 속도가 낮게 정해져 있어 규정상 고속도로만큼의 빠른 운행이 불가능하고 신호기가 설치된 교차로를 지나가는 경우도 있어 신호 대기로 인한 약간의 시간 늘어짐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객 입장에서 승차권을 발권할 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시외버스는 고속도로의 도로 운임이 정해져 있는데 시외우등 기준 킬로미터당 백팔십팔 원 선에 형성돼 있으며 고속도로 구간 운임보다 높습니다. 국도 운행 비율이 많아지면 요금 부담감이 더 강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서로 비슷한 다른 고속 시외버스 노선과 요금을 비교했을 때에도 요금 부담감 면에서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어떤 경로로 운행하는지 전혀 모르고 시외버스를 이용하는 입장이라면 왜 소요시간이 꽤 긴 편인지, 왜 요금이 비싸게 책정된 것인지 구조적으로 알 길이 없지만 포항 삼척 간의 고속도로 노선이 전혀 설치되지 않았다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역효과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고속도로를 전혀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만 적지 않게 국도 이용을 해가며 운행하다 보니 단점이 동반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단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미완성 형태의 현 동해고속도로를 완전 개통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우선 포항 영덕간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공사에 들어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가 흥해읍에서 오천읍 남포항 아이씨간이 단절된 채 운영될 것이 단점이겠지만 부산이나 울산, 포항에서부터 영덕까지 이동하는 과정에 고속도로 운행 구간을 더 추가함으로써 조금이라도 더 시간을 단축하고 요금 인하도 이룰 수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전국권 남북 십 축 속초 고성 구간이 일반 신설 사업 계획으로 반영됐고, 지난해는 속초 고성 간 고속도로 건설을 위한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이 시작됐는데 원활하게 추진된다는 가정하에 이천이십팔 년에 실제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영덕 삼척간인데 이천십구 년 일월 보도에 따르면 경상북도는 영덕 삼척간 고속도로와 영일만 횡단 구간에 대한 예타 면제를 정부에 건의했지만 제외되면서 제이 차 건설 계획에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동해안권 상생발전협의회가 영덕 삼척 구간 고속도로가 제삼 차 건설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결의했습니다. 오래전부터 도에서 추진하던 고속도로 구간이었지만 박근혜 정부 당시에도 타당성 조사 결과에서 비씨값 영 점 이육으로 계산됨에 따라 가능성이 희박했는데요. 영일만을 끼는 고속도로 구간 건설과 함께 영덕 삼척 간 고속도로 건설도 가능성을 더 열어둘 수 있을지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
한편 이런 가운데 한 가지 변수가 있죠. 올해 십이월 동해선 동해 삼척 영덕 구간의 정식 개통과 열차 운행이 예정돼 있습니다. 동해선도 미완성 노선이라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으로 강릉 동해간이나 포항 경주 태화강 신해운대 부전 구간에서만 열차 운행이 이루어지고 있고, 영도 포항간도 알디씨 무궁화호 디젤 열차가 운행했다가 차량 노후화 문제로 이미 지난해 영업일선에서 물러난 이후로 열차 운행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동해 영덕간은 단선으로 건설되는데 여기에는 이백육십 킬로미터로 운행할 수도 있는 구간이 포함되어 있어 케이티엑스 이음의 운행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당장 동해선 신규 구간 운행을 대비한 신차 제작부터 완료되지 않아 일반 열차에 해당하는 아이티엑스 마흔부터 운행에 들어가게 되어 강릉시에서 부산광역시 간 두 시간 삼십 분대 이동이 어렵게 됐고 세 시간 오십이 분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케이티엑스 이음의 운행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루어집니다. 양양과 속초를 거쳐 고성군 제진역까지의 운행도 계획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알려진 이야기에 따르면 부전 강릉간이나 부전 화진포 제진간은 화진포 방향 급행형과 강릉 시종착 완행형 각각 세 차례씩 운행하는 것이 계획되고 있습니다. 일반 열차조차도 시외버스 소요시간보다 더 짧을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시외버스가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철도와는 다르게 심야차가 운행되나 철도의 신규 운행 이후로 심야차 수요마저도 크게 줄어들게 된다면 심야차 운행이 유지될 수 있는 가능성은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